안녕하세요, CMAD입니다. 오늘의 주제, 영지에서 즐길 수 있는 대표 콘텐츠. 초보 모험가 분들을 위해 월드 경영 시작 방법과 준비, 그리고 가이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경영은 다량의 은하를 수급할 수 있는 영지 전용 콘텐츠입니다. 말마다 위치한 무역 상인과 침물도를 올리고 해당 지역에서만 구매 가능한 특산품뿐만 아니라 몬스터를 제압하거나 무역 공방에서 제작한 무역품을 거래하여 은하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 월드 경영에 입장하기 위해서는 영진의 주의소가 6단계가 되어야 하고 무역소 건물을 지어야 입장할 수 있습니다. 마차가 있어야 하고 무역소 과차를 에서 마차와 말을 연결해야 합니다. 연결할 말의 등급이 높을수록 마차에 실을 수 있는 식량의 최대치가 증가합니다. 월드 경영에 출발하기 전에 꼭 체크해야 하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마차에 실을 무역품. 무역품은 마차에 따라 실을 수 있는 무게와 칸이 다르며 무역을 위한 다양한 무역품을 챙길 수 있습니다. 자동 식기 버튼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역품을 손쉽게 등록할 수 있으며 개별적으로 무역품을 등록하기 위해서는 무역품 변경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호의를 위한 영지민 4명. 채집 및 기타 활동 중인 영지민을 제외한 마찰을 호의하는 4명의 영지민이 필요합니다. 영지민들은 월드 경영을 통해 벌목, 채강, 채집, 탐색, 전투 레벨과 경험치를 쌓을 수 있습니다. 영지민의 기본 레벨은 무역로에서 발생하는 모든 이벤트 성공률에 영향을 줍니다. 영지민이 지니는 개별 생활 레벨은 함께 무역을 나선 영지민들의 각 행동 레벨을 모두 합산하여 일정 레벨이 넘어서면 더 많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최대 200레벨까지 레벨업이 가능하며 합산 레벨 200, 400, 600, 800이 될 때마다 보상을 한 번씩 더 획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월드 경영을 진행하기 위한 식량. 월드 경영에서 사용할 수 있는 최초 일일 제한 식량은 3만 7천이며 매일 명령 시에 초기화됩니다. 월드 경영 레벨에 따라 일일 제한 식량은 달라집니다. 적재 가능 식량은 월드 경영 안에서 사용하는 식량이며 마차와 말을 연결하는 상황에 따라 적재할 수 있는 식량이 달라집니다. 적재 가능 식량이 20% 이하일 경우 월드 경영을 출발할 수 없습니다. 영지 맵을 누르면 각 마을의 특산품 무역품 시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품을 구매 후 다른 지역의 시세를 확인하여 무역로를 따라 이동하시면 됩니다. 특산품은 월등역에서만 구입 및 판매가 가능한 물품으로 구입한 마을로부터 멀리 이동해서 판매할수록 이득이 커집니다. 무역품은 사냥 혹은 제작으로도 획득 가능합니다. 매입해주는 마을이 랜덤하게 달라지며 운이 좋다면 구입한 후에는 바로 옆 마을에서도 비싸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어떤 마을에서도 구입해 주지 않는 무역품도 있습니다. 무용로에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벌목, 채강, 채집, 탐색은 레벨에 따라 성공, 대성공으로 나뉘어지고, 전투 이벤트는 영지민의 레벨에 따라 승리, 패배로 나뉘어집니다. 무역로에서는 일정 확률로 떠돌이 상인이 등장합니다. 떠돌이 상인은 제한 시간 동안에만 등장하며 해당 시간이 지난 후에는 이용할 수 없습니다. 떠돌이 상인을 통해 특별한 물건을 매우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며 일부 무역품을 매우 높은 가격으로 매입합니다. 특산품은 취급하지 않습니다. 또한 떠돌이 상인에게 월드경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무역로 이동 중에 마차에 적재한 식량을 모두 소진했을 때 월드 경영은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종료 시점에 보유하고 있던 특산품들은 유지 혹은 구입가의 95%로 환불을 선택할 수 있으며 의도치 않게 종료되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항상 식량을 넉넉하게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월드 경영 종료 시 통계 및 기록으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드리는 에이든의 꿀팁 마을 무역 상인의 신뢰도에 따라 교환이 가능한 특수품이 있는데요 신뢰도는 무역 상점에서 판매하는 물품을 구입하면 상승합니다 3일 이상 거래를 안할 경우 신뢰도가 하락할 수 있으니 잊지 마세요 또한 까마귀 상단의 영약 아이템을 사용하면 더욱 편리하게 월드 경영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까마귀 상단의 영약은 두 가지 종류가 존재하는데요 사용하게 되면 마차 이동 속도가 증가하고 근접한 모든 이벤트가 자동 시작되고 즉시 완료할 수 있습니다 또돌이 상인이 등장하면 즉시 그곳으로 순간 이동도 할수 있습니다 월드 경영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다량의 은하를 수급할 수 있는 기회의 초석. 지금부터 꾸준하게 진행해도 늦지 않았으니 꼭 플레이해 보세요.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가이드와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일타강사 CM 에든이었습니다. c o n